병원 복도, 차갑고 긴장된 공기 속에 홀로 서 있는 은오. 그녀의 손에는 수술 동의서가 들려있지만 펜 끝은 종이를 향하지 못한 채 공허하게 떨립니다. 날 버렸다는 확실한 증거. 은오의 목소리는 흔들리고 성희는 눈물에 젖은 두 손으로 은오를 붙잡습니다. 은오야, 넌 내 딸이야. 하지만 우진이는 내 심장이야. 그 고백은 은오의 가슴을 깊은 상처로 찌르며 모녀의 관계를 돌이킬 수 없는 벼랑 끝으로 몰아갑니다. 은오는 혼란과 분노, 그리고 끝내 지워지지 않는 상처 속에서 자신이 버려진 이유를 직접 마주하게 됩니다. 한편 지혁은 성희의 과거를 추적하며 은오와 우진을 둘러싼 비밀의 실타래를 하나씩 풀어갑니다. 진실은 숨길 수 없어. 이제 모두 드러나야 해. 그의 결연한 눈빛은 회장실을 향하고 성희는 흔들리는 눈빛으로 무너져 내립니다. 성희의 숨겨온 과거가 드러날수록 그녀의 모성은 사랑인지 아니면 끝내 놓지 못한 이기심인지 시청자 앞에 선명히 드러납니다. 지혁은 알 수 없는 불안 속에서 은오를 지켜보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설명할 수 없는 벽이 점점 높아져 갑니다. 은오는 자신을 향한 사랑이 진심인지 아니면 또 다른 거짓의 연장선인지 혼란에 빠지고 지혁은 그 혼란을 끝내기 위해 모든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려 합니다.